안녕하세요. 과수원가는 길입니다. 자, 오늘 날씨 좋습니다. 날씨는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이 진짜 좋습니다. 그런데 바람이 많이 붑니다. 그리고 기온도 지금 현재 시간이 10시가 됐는데도 기온이 지금 손이 시렵습니다. 자, 영상을 찍는 도중에 그 지인 형님으로부터 전화가 와서 영상을 찍다 말았는데요. 평생에 벌을 키우면서 올해처럼 이렇게 벌이 안 크는 해는 처음이다, 이런 말씀을 하시네요. 저처럼 이렇게 벌을 처음 키우고 이 초보들은 알 수가 없지만은 이렇게 혹독한 여건 속에서 또 이 혹독한 추위 속에서 벌을 키워보는 것도 좋은 그런 경험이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벌은 지금 제가 여기에 벌을 대략 한 50여 통 정도 이렇게 가지고 있다가 이쪽이 응달이고 또 북향이고 이래서 이 벌들을 저쪽 양지 바른 쪽으로 다 옮기고 지금 이 봉장은 어수선합니다. 아직 정리가 되지 않았고요. 자, 지금 이 남아있는 한 10여 통 정도 되는 이 벌은 지금 이곳에 계속 놔둘 겁니다. 왜냐하면은 요 집 뒤쪽 산에 밀원이 상당히 좋습니다. 아카시아 군락지가 굉장히 잘 조성이 돼 있고요. 또 그리고 저 앞산에 이렇게 보면은 참나무들이 또 많습니다. 그래서 도토리 화분도 여기는 잘 들어올 것 같아서 계속해서 이곳에 키울 벌들입니다. 자, 그런데 이 벌들이 지금 벌을 깨운 지가 한 달이 다 됐습니다. 한 달이 다 됐는데 뭐 탈분은 했는지 뭐 어땠는지 지금 뭐 잘 모르겠고요. 날씨가 추우니까 벌이 늘어나지를 않고 점점 쪼그라 들어가고 있습니다.
자, 어쨌든 저는 벌을 깨울 때에 화분떡을 많이 넣어주지를 않고 반장씩을 여가지고 벌을 깨웠습니다. 그런데 자, 뭐 경험이 많으시고 이런 분들은 벌써 뭐 화분떡을 두 장씩 이렇게 뭐 먹은 분도 있고, 그래도 한 장씩은 다 먹었다고 하는데, 저는 지금 반장 여주고 열어보지도 않고 이렇게 놔둬서 지금 그 날씨는 춥지만은 그래도 오늘밖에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지금 이 그 화분떡을 교체를 하면서 벌을 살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날씨는 춥지만은 제가 또 다른 일정도 좀 있고 계획이 있어서 오늘이 아니면은 이 벌을 보기가 상당히 시간이 잘 나지를 않을 것 같아서, 자, 이렇게 이불을 다 걷었습니다. 걷었고, 자, 벌통을 살짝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벌을 보기 전에 우리 그 벌들 간식입니다. 자, 박하사탕인데요. 어쨌든 남들 하는 거는 다 한번 뭐 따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돈이 많이 들어서 뭐 비싼 거는 뭐 못하지만은, 자, 뭐 박하사탕 이거 한번 줘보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자, 일단 벌통 뚜껑을 여니까, 자, 여기 지금 설탕 포대에 습기가 안 찼는 걸로 봤을 때 벌은 그런대로 크고 있는 것 같고요. 자, 뒤에도 습기는 없습니다. 자, 개포를 살짝 열었고요. 뭐 화분떡은 별로 안 먹었네요. 자, 저는 뭐 화분떡 뭐 반 개도 좋게 안 먹었습니다. 자, 어쨌든 자, 박하사탕 두 개씩, 박하사탕을 두 개씩 이런 느낌의 화분떡도 이게 입춘 전에는 화분떡도 먹지도 않더라고요. 벌도 붙지도 않고. 근데 입춘이 지나고부터는 화분떡도 먹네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바깥 두 개씩 여주고 한 통을 열었는 김에, 자, 화분떡을 한 반 개 보충을 해주겠습니다. 앞으로 이번 주가 지나면은 다음 주부터는 날씨가 풀린다고 하니까, 뭐 벌이 아무리 뭐 북향이고 응달이라 하지만은 그래도 벌이 활성도가 좀 그래도 좀 좋아지지 않을까. 그래서 바람이 부니까 역시 뭐 저희같이 초보들은 좀 힘드네요. 생각 같아서는 밥장을 한 장 빼내주고 가리장을 한 장 빼내주고 였으면 좋겠는데 날씨가 추우니까 바로 덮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음 장 한번 볼게요. 자, 한 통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봉순이들 간식 준비를 했고요. 자, 여기도 역시 습기는 안 찼네요. 습기는 안 찼고 뒤쪽도 바닥에는 약간 습기가 좀 보였는데 깨끗합니다. 여기는 뭐 일단 화분떡은 다 먹었네요. 아까 그놈보다 벌이 좀 실한 것 같습니다. 자, 왕스 여줬던 거 드러내고, 자, 화분떡을 얹어주고요. 벌들이 말을 잘 듣네요. 자, 들어가거라. 춥다. 들어가. 이렇게 신속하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이 추위에 그래도 벌이 버텨주네요. 제가 막 추워놓으니까 말이 이렇게 좀 어둔해지는데도 불구하고, 자, 일단 이렇게 두 통을 한번 봤습니다. 자, 두 통을 한번 봤고요. 자, 아무튼 날이 아무리 추워도 벌들은 봄벌은 키워야 또 아카시아 꿀을 딸 수가 있고 하니까 일단은 계속해서 작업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렇게 줄이도록 하고요. 자, 초보 벌쟁이가 어설프게 벌을 키워보고 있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